안녕하세요, Jaihong Station의 짜이홍입니다.
소리가 좀 나갔다.
<clears throat> 목이 나갔어.
안녕하세요, Nana입니다.
안녕. 자, 오늘은 유명한 라면이 대만에서도 엄청 유명하고 이제 한국 사람들한테도 좀 알려져 있는 바로 요 라면입니다.
근데 이거 알려져 있어?
그럼 한국 사람들도 많이 먹지.
근데 난 처음 봤어.
대만 여행 가면 편의점에 이게 이 브랜드가 무조건 있으니까 이걸 엄청 사다 먹지. 이게 대만의 짜장면을 이제 컵라면으로 만든 게 바로 이거야. 그러니까 어, 대만식 짜장면을 이제 컵라면으로 만든 거.
짜장면. 음, 아, 여기 한국말 써있네.
음.
왜 써있지?
요 큰 거는 제가 대만에서 사온 거고, 요 작은 건 한국 슈퍼에 들어와 있는 제품을 우리가 하나 갖고 온 거예요. 우리 삐에로 쇼핑 갔을 때
아, 그러면 이것도 우리나라 것처럼 똑같이 물 버리고 그렇게 먹는 건가?
비슷한데 한국 라면은 잘 없는 독특한 점이 하나 있긴 있어요. 그래서 그건 직접 먹으면서 좀 봅시다.
응, 먹어봅시다.
고!
먹어봐요. 캐나다 그래서 그래 가져가. 재료 내가 줄게.
여기가 하나 뭐가 더 있어.
응? 어머, 나 몰랐어.
어,
어머머머머머머머머머머머, 이게 뭐야? 왜 두 개야?
그렇게 두 개가 나와요.
어머, 나 몰랐어.
어,
개 신기해. 뭐지?
다 뜯진 않더라도.
어, 뭐야? 왜 두 개지? 가지고 묻었나? 진짜? 아, 물 받아.
이게 어떻게 하는 거냐면, 이렇게 일단 면을 익혔으면 여기다 따라 버리는 거잖아요.
다 버려?
응. 이렇게 따라 버린 다음에 여기다는 당연히 요, 요 소스를 이제 비벼 먹겠죠? 그리고 요 국물에 요걸 넣어서 먹는 거야. 이 국물을.
무슨 국물인데?
이 국물에 요 소스를 넣어서 먹는 거야.
이게 뭔데?
이게 스프, 가루 스프.
스프? 어머머머머머, 그렇게 막 타면 어떡해? 싱거우면 어떡해?
이렇게 해서 약간 파, 파 냄새, 파하고 마늘 냄새 나잖아요. 이런 식으로 국물을 하나 따로 만들어 먹는 라면입니다.
아,
그래서 요것도 똑같이 이렇게 이렇게 섞어서 이건 국으로 먹은, 먹는 거예요.
음, 신기하다. 아, 근데 면 냄새가 진짜 고소하다.
요 소스가 이런 진한 색깔.
면이 왜 이렇게 많아? 근데 색깔이 왜 이렇게 안 진해져?
나도 예전에 먹어봤는데 우리 짜장면 먹듯이 그렇게 안 되더라고. 그 대만에서 짜장면 먹을 때도 안 그렇잖아.
음,
약간 면내 약간 갈색만 살짝 들어간 느낌?
우리나라 완전 시꺼먼데.
음.
아, 근데 느낌이 색이 연하니까 자꾸 소스 덜 넣은 것 같아.
음. 나도 처음에 그랬어. 대만 가서 먹을 때.
싱거울 것 같아.
짜자.
완성.
일단 먹어보세요.
짠. 근데 이거 엄청 크다. 근데 냄새가 아, 어디서 맡아본 냄새인데 미치겠네. 아니, 짜장면에서 양파 주잖아.
고추기름 냄새? 응, 응, 응.
생양파. 거기에 찍어 먹는 그 춘장 냄새.
아, 춘장 냄새.
나 이거 먹어보고 싶어,
국부터 먹어보세요. 음.
보자. 물 더 많이 썼어.
설렁탕 국물 맛 나지? 야- 약간.
음, 어쩌,
그 짭짤하지? 춘장 짭짤한 맛.
그냥 우리나라 짜장면이랑 완전 다른 맛인데?
그지?
그리고 와, 진짜 처음 먹어보는 맛이다.
한국에서 먹는 짜파게티는 되게 달고 그런데 이거는 진짜 약간 오히려 본연의 맛에 가까운 것 같아.
응, 맞아. 근데 계속 땡겨. 되게 건조하다. 우리나라 건 되게 촉촉한데, 짜파게티.
물 거의 다 빼니까 이거.
응, 나 씻고만.
네, 대만에서 먹었던 짜장면이랑 되게 비슷해. 부드러운 춘장에 고기랑 양파 이런 게 좀 들어가 있는데 대만에서 먹었을 때도 약간 면에 억지로 비빈다는 느낌이 좀 있었거든요.
응. 음,
짜장면처럼 소스가 면보다 많아서 자연스럽게 비벼지는 게 아니라 루로판 먹을 때처럼 밥에 소스 이렇게 조금 올라가듯이 면 이만큼에 소스랑 고기가 요만큼 올라가서 약간 억지로 비벼 먹는 그런 느낌이에요.
음. 이거는 계속 생각나는 맛이지. 가만히 있다가, 어?
음,
어, 그거 먹고 싶다, 이거. 그 맛이야. 아, 진짜. 안 돼.
숨차? 이거 면치 계속 먹으면.
음. 근데 맛있다. <laughs>
아, 배불러. 양이 많어. 옛날에 나도 대만 처음으로 갔을 때 아마 짜장면을 맛은 봤을 거예요. 근데 지금 기억을 못하고 있어. 그게 한 벌써 한 이 년 전에 제일 흔한 대만 식당 있잖아요. 무슨 밥 무슨 면 이렇게 되게 간단한 식사들 파는 이십사 시간 밥집 있잖아요. 거기서 우리가 한번 짜장면을 시켜봤고 튀김 만두집에서도 짜장면을 시켜서 한번 그때 맛을 봤는데 완전 기억을 못하네요. <laughs> 나 기억할 줄 알았는데 그때 먹었던 거랑 비슷하다 이럴 줄 알았는데.
나는 그때 그게 짜장면인지 몰랐어. 너무 배고프니까 짜장면이 있대. 그래서 짜장면 시켰어.
응.
그리고 당연히 우리나라 그것처럼 막 까매가지고 막 윤기 잘잘 나고 해서 막 먹어야지 했는데 막 애가 막 좀 색깔이 우선 원래 사람이 배고플 때 색감이 중요하잖아.
아. 음, 음, 음.
근데 너무 허여멀건한 거야.
맞아. 연하지.
먹었는데 그냥 부드러웠는데 그냥 간이 엄청 약하다.
음.
그런 느낌이었어.
이게 복각을 되게 잘하는 라면인 것 같아요. 대만에서 예전부터 많이 먹던 짜장면이란 요리를 재현을 잘 해놓은 것 같아요. 그렇네요. 오늘 어떻게 이렇게 웨이리맨 잘 먹어봤고요.
웰림에 아 엄청 대충 얘기하네.
웨일리, 웨일리맨 맞아.
오늘 상태 이상함.
아니야, 괜찮아.
빡칠 것 같아.
<laughs> 왜?
열받아. 너무 맛있게 잘 먹어봤고요.
다른 라면도 우리가 여러 가지 체험해볼 거고, 여러분들이 요즘 저희 채널을 봐서 아시겠지만 여러 한국에 있는 대만의 맛들을 소개해드리고 있으니까요. 한국에 요즘 많이 오픈하고 있는, 요즘 유행하고 있는 이제 대만 요리들도 여러분들이 한번 재밌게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저희는 또 다른 다음 대만 음식을 먹는 영상이 될 수도 있고, 다음 한국 속 대만의 맛을 찾는 영상이 될 수도 있고, 그리고 저희가 대만에 가서 영상을 찍을 수도 있고 하니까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기로 합시다.
대만 보내주나요?
인사해. 대만 가야죠. 꼭 가야지.
아, 더운데?
여름에. 여름에 가야 제맛인 것 같아. 원래 더운 나라니까 여름에 가야 제맛이지.
나 배고파. 빨리 뭐 더 사줘.
안녕.
안녕.
잘 먹었습니다. 끝.
끝.